여러분, 기독교는 주는 종교입니다. 주는 종교, 받는 종교가 아니고 줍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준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을 본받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는 곳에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생명의 세계를 주는 곳에 번영과 그리고 번창함을 허락하십니다. 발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화목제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 제물 중에 첫 번째, 두 번째가 소 그리고 양입니다. 물론 염소도 받으시기는 합니다. 소, 양을 받으시는데 이 소와 양, 이 대표적으로 제물로 드리는 이 짐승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짐승이라는 거예요. 소 보시기 바랍니다. 몇십 년을 주인을 위해서 일합니다. 그리고 이 주인을 부자로 만들기도 하죠. 주인집 일해주고 젖을 짜서 먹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죽은 다음에는 고기도 주고 가죽도 주고, 어떤 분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소는 죽어서 사골하고 꼬리까지도 다 준다고. 버려지는 게 하나도 없답니다. 전부 다 준답니다. 이 세계에서 그런데 가장 많은 동물 중 하나가 이 소하고 양이랍니다. 왜 이렇게 소와 양이 이렇게 많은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 주는 동물에게 번영하도록 번창하도록 이렇게 복을 번성할 수 있는 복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남을 해치는 사자나 이리나 늑대, 이거는 동물원에나 가야 겨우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짐승들은 멸종의 위기인 그런 동물도 있죠. 해치는 동물들은 잘 안 됩니다. 남에게 유익을 주는 동물은 이상하게 주고 주고 주는데도 불구하고 더 번성하는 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해치고 그리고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잘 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겁니다. 베풀어주고 나누어주고, 그런데 그 사람, 야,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베풀고 나눠주면서 살 수 있을까? 그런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번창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성장하게도 하시고 혹은 막으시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주는 종교입니다. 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우리의 손에 맡겨주셨습니다. 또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고백하기도 하죠. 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기에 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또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십니다. 십자가에서 생명까지 주십니다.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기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주시는 겁니다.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성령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권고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동행해 주십니다. 사랑해 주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주십니다. 믿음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응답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는 우리 성령님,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시는 종교가 바로 우리 기독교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아까워하는 것이 단 하나도 없는 겁니다. 왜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십니까? 이렇게 내어주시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이 있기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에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의 심판도 유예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그때그때 즉결 심판하면 다 번개 맞아 죽을 겁니다. 우박에 맞아 죽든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너 주일 성수 안에 얘라 맞아라 번개를 때리거나 도둑질을 했어, 살인했어, 간음했어, 옛다 받아라 그리고 그냥 머리통만한 우박으로 던져가지고 맞추면 그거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즉결 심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유예하시는 거예요. 심판을 유예하시는 거예요. 잠깐 뒤로 미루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한 기회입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신앙을 회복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는 거예요. 이러한 기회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회를 잘 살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시간이라는 기회, 물질이라는 기회, 나에게 부여하신 건강이라는 이 기회를 잘 살려야 되는 거예요. 기회를 살리면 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보면은 아브라함이 어느 날 지나가던 나그네를 대접합니다. 아주 융숭하게 대접합니다. 뭐 지나가는 나그네를 그렇게 대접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대접했는데 그 나그네가 어떤 존재입니까? 천사였습니다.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게 된 거예요. 천사를 대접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접했다는 것과도 뭐 일맥상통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아스 아시죠? 보아스 어떻습니까? 룻이라는 이 여인 과부를 만납니다. 그를 불쌍히 여겨요. 그래가지고 그에게 먹을 것을 채워줍니다. 추수 때에 이 유대인 율법 가운데에는 이 추수를 할 때 밭에 네 귀퉁이는 남겨놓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네 귀퉁이를 객과 고아와 과부들이 먹을 수 있도록 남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오히려 보아스는 이 과부인 룻을 위해서 계속 먹을 것을 오히려 더 남겨놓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가지고 둘이 결혼하게 되죠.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은 과부랑 결혼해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을 수 있어. 근데 그 결혼의 결과물이 어떻습니까? 이 보아스가 누구를 낳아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고 다윗의 왕좌가 그 집안에. 그래서 다윗의 왕좌가 왜 복됩니까? 사울의 왕좌는 그냥 그 대에 끝났어요. 근데 다윗의 왕좌는 영원한 왕좌예요. 영원한 왕의 자리를 그 족보에 남겨주신 거예요. 무엇 때문에? 무엇을 보시고? 그 긍휼함을 베푼 모습을 보시고. 과부에게 긍휼을 베풀었더니 영원한 왕의 집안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그러한 왕의 집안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19장 17절 말씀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을 하나님을 빚쟁이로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빚쟁이로 만든대. 하나님이 빚쟁이가 돼가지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게 얼마나 큰 복이 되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복을 받을 자들이여 너희는 나와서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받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니 저희가 뭘 잘했다고 그런 복을 받습니까? 그러니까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배고플 때 그리고 헐벗었을 때 나를 챙겨주었다. 그러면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대하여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산법이요.
먹을 것을 주었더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보상받는 거예요. 입을 것을 입혀 주었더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보상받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것을 베풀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라로 상속시켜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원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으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으는 것만이 답이 아니에요. 열심히 물론 모아야죠. 모으는 거 모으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모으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모으는 것만이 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열심히 모으면 부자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열심히 저축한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부자 된 사람 저 별로 못 봤어요. 오히려 베풀고 나눠주는 사람이 더 복을 받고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많이 갈 것도 없어요. 우리 교회만 봐도 그래요. 우리 교회에서 제가 처음 와가지고 우리 사탕전도 하고 그리고 뭐 절기 때마다 마을에 선물 돌리고 베풀고 나눠주고 도와주는, 우리 교회 재정 상황으로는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어요. 지금에 와서 보니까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더 풍성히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당인교회 역사가 이제 40년이잖아요. 40년 다 됐어요. 39주년이고 40년이에요. 40년 동안 못했던 거를 단 2년 만에 이룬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초점에 맞춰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어떤 교회에게 복을 주실까? 베풀고 나누고 도와주는 그 사람을 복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신앙인은 이런 눈이 있어야 돼요. 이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물은요, 제때 퍼내지 않으면 흘러 넘쳐요. 그런데 그대로 놔두면 오히려 말라버립니다. 퍼줘야 되는 거예요. 퍼줘야 되는 거예요. 퍼줘야 그 우물이 마르질 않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모으기만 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 부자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렇지 않은 거예요. 퍼줄 때 오히려 잘 되는 거예요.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어떤 집을 잘 찾아갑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맛집이든지 아니면 가성비가 좋은 집. 야, 그 집은 가면은 막 퍼줘. 엄청 배 터지게 먹어. 그럼 그 집 가는 거야. 맛있는 집이야. 맛집으로 소문나면 그 집 가는 거야. 신기하죠? 아낀다고 되는 게 아닌 거예요. 아낀다고.
잠언 11장 24절과 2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갈릴리 호수 그리고 그 밑으로는 사해가 있어요. 동일한 물줄기 아래에 있는 두 개의 호수입니다. 그런데 두 개의 차이점이 있어요. 갈릴리 호수는 그 북쪽에서 헤르몬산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받아서 요단강 밑으로 남쪽으로 흘려보내요. 그리고 거기에는 생명이 풍성해요. 그리고 많은 어부들이 거기에서 잡히는 물고기를 가지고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베드로도 어부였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대부분 어부였던 이유가 거기는 생계가 물고기를 잡아서 살 수 있는 환경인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렇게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밑에 있는 사해는 어떻습니까? 물을 받기만 합니다. 계속 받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로부터 요단강으로 해가지고 계속 물줄기를 받기만 해요. 그런데 그 물줄기만 받기만 하고 흘려보내지 않는 그 바다의 이름이 사해인 거예요. 사해. 사해가 무슨 뜻이냐면 죽음의 바다예요. 생명이 살 수 없는. 받기만 하면 살 수 없는 거예요. 베풀고 나눠주고 흘려보낼 때에 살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여러분은 주는 자가 되고 싶습니까? 받는 자가 되고 싶습니까? 에이, 솔직히 말해봐요. <laughs> 받고 싶지. 안 그렇습니까? 다 받고 싶지. 물론 이제 내가 받은 게 많으면 좀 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 받고 싶은 마음 사람은 다 똑같아요. 누구나 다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야, 아니야. 그 너 받는 것보다 주는 게 훨씬 복돼. 그 사람이 복된 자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는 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복인 거예요. 여러분, 가진 게 없으면 주고 싶어도 줄 수 없는 거예요. 마음은 주고 싶어. 마음은 굴뚝 같아. 그런데 내가 가진 게 없으면 줄 수 없는 거예요. 줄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이미 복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베풀고 나누어주면 그것이 씨앗이 되어서 나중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거둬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반드시 거두게 되는 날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에게 돌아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지금 당장 거두지 못한다 할지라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으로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죽을 때 껄껄껄 하고 죽는답니다. 왜 껄껄껄 하고 죽는가 봤더니 처음에는 사랑하고 살걸 그랬더니 사랑하고 살걸. 두 번째는 용서하고 살걸 그랬답니다. 용서하고 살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베풀면서 살걸 그런답니다. 이 중에 이제 껄껄껄 하고 죽을 사람이 있으면 안 돼. <laughs> 다 이루었다. 내가 나에게 만난 그 사람들을 다 사랑하고 품었고, 그리고 나에게 해코지했던 사람도 내가 용서했고, 그리고 내게 주신 물질과 시간과 건강을 베풀면서 살았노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여러분, 베풀고 나누는데 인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베풀고 나누는 것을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히려 축복의 씨앗이 되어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는 영원한 상급으로 쌓이게 된다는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작고 연약한 저희 교회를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셔 베풀고 나누고 도와주는 데 인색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그렇게 줄 수 있도록 저희의 손길 가운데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힘을 또 이 축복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귀한 예물들을 사용하게 하시고 또한 돕는 자가 되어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사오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